양념장이. 하나 그래도 잘 먹네. 어?
아빠 밥 줘.
안녕하세요, 노가다맨TV입니다. 오늘은 부산 해운대 바닷가 view가 멋지게 보이는 지인집에서 초딩들과 함께 까르보나라 파스타를 만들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시고 Let's go! 까르보나라 파스타를 할 거야.
괜찮아.
이거 뭔지 알아?
고추.
땡. 미니 파프리카. 미니 파프리카하고 이거는 이거 뭐야?
양동이 버섯. 양동이.
양파.
양파.
이거는 뭐야?
나무.
나물. 아, 브로콜리잖아. 파인애플도 넣을 거고, 새우 넣을 거고, 소세지 넣을 거고, 베이컨.
뭔데?
치킨 스톡. 나중에 면수 조금 넣을 때 이게 맛이 완전 틀려지거든.
아, 그건 내주고 가.
하니 섞어볼래? 아니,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마녀 스프 끓이는 것 같은데.
<laughs> 먹지 마. 맛있는 거 먹어야 돼.
그래, 이제 꺼도 된다.
맞아.
얘 말했다.
맛있어?
왜? 우리 아빠 나
이 정도면 충분해. 진짜 핑계.
아, 싫은데.
와우. 딱 한 번 먹고 딱 얘기해줘.
I don't know. 맛이 이상해. <laughs> 먹을만해요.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
그래도 잘 먹네. 맛있게. 어?
아무 맛이 안 나.
억지로 거짓말하지 마.
아, 파인애플 쇼. 코로나 때문에 광장에서 안 먹어.
맛있어?
난 왜? 안에 있으면 저 코로나 퍼진다고 밖에서 몰라.
아, 우리 양호하면 안 돼. 어떤 형이 우리
난 닭꼬치. 아, 닭꼬치는 맛있어.
닭꼬치를
야, 얘야, 빨리 그 동영상 틀어. 빨리.
아니.
내가 안 했다, 제가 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니야. 너보다 좋아.
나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경기로 저희가 진행이 됩니다.
Ready, set, go.